chaeyeon 씨가 동경하는 사람, 이 사람 춤은 진짜 최고다 하는 사람은 누군가요? <laughs>
저는 항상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슬기 언니를 맨날 얘기를 했었어요.
혹시 어떤 점이? <laughs>
제가 슬기 언니의 춤을 좀 언니가 아직 공개를 안 한 것 같은 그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되게 다양한 장르도 소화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진 것 같고 그리고 봤을 때 되게 개성이 있다는 점이 너무 부러워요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저는 chaeyeon 씨 이제 방송에 공개되고 나서부터 와, 이 친구는 뭐지? 어쩜 이렇게 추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을 하실, 진짜로 머리카락이 춤을 추고 있다니까요?
<laughs>
진짜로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우리 같이 하면 진짜 좀 뭔가 더 으쌰으쌰 될 것 같지 않아요?
시너지가?
시너지가. 우리 하는 거예요?
네, 저야 너무 영광이죠, 저는.
<laughs> 나 더 열심히 할게.
저 진짜, 진짜 영광이죠. <laughs>